안녕하십니까. 아고라티비 진행자 이재영입니다. 오늘의 평론 제목은 G7 확대기구의 한국의 참여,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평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일 트럼프 대통령은 G7 확대 의사를 밝힌 후 유월 일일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 G7 확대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G7에 한국, 호주, 인도, 러시아를 초청한 것은 적절한 조치라고 화답했습니다. G7 확대기구에 한국이 가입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청와대는 새로운 국제체제의 정식 회원국, 확대된 G7 회원국은 세계를 이끄는 리더 국가, 방역과 경제 부문에서 한국의 역할 등을 언급하면서 한껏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과연 청와대의 주장대로 문재인 대통령의 선택이 국익에 부합될까요? 중국 길들이기로 집약되는 미국의 의도를 추적해보면 금방 해답이 나옵니다. 중국과의 갈등으로 인한 정치 경제적 손실, G7 확대기구의 회원국이 부담해야 할 정치 경제적 의무, 미국의 국제주의에 한국의 역할 분담 등과 같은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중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말부터 소련과 공산주의 노선 갈등을 빚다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의 지원을 등에 업고 소련과 공산주의 패권 경쟁을 벌였지요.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칠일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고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유엔 총회에서 미국의 도움으로 대만을 추방하고 중국의 대표권을 확보했으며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일일 미국과 국교를 수립했습니다. 이후 중국은 미국은 거대한 선진국, 중국은 거대한 개도국이라는 판단 아래 미국과 밀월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도광양회, 때를 기다리며 힘을 키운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유소작위, 필요할 때 역할을 마다하지 않는다. 이천 년대의 화평굴기, 평화롭게 우뚝 선다. 이와 같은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의 중국 외교 기조가 이를 증명해 줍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미국은 중국을 경쟁 상대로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대외 정책 기조는 시진핑 시대에 변화하게 됩니다. 시진핑 시대의 외교 기조는 분발유위입니다. 분발해서 성과를 이루어낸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중국의 국방비는 이천육백십억 달러로 미국에 이어 이 위입니다. 유엔의 일반 예산 십이 퍼센트, 평화유지군 예산 십오 퍼센트를 분담합니다. 역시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죠. 중국, 중앙아시아, 유럽 경제벨트 전략인 일대일로 정책으로 중국 중심의 경제권을 형성하려 하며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으로 아시아의 개발과 금융마저 틀어쥐려 하고 있죠. 중국이 미국의 위상에 도전하는 국가로 변화한 셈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국가보조금과 환율 조정 등 무역 불공정을 이유로 시작한 대중무역전쟁, 코로나의 중국 책임론, 홍콩보안법 통과에 대한 보복 조치인 홍콩에 대한 특별지위 철폐 선언 등은 이러한 상황에 대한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G seven 확대 구상은 중국 주변국을 포섭하여 중국을 고립시키겠다는 전략으로 볼 수 있죠. 미국의 중국 포위작전에 참가하면 중국으로부터 무역과 남북관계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사드 배치에 대한 중국의 경제 보복으로 이천칠 년 한 해 약 팔조 오천억 원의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천십칠 년 오월 삼일 현대경제연구원의 보고서 최근 한중 상호간 경제손실 점검과 대응 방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드 보복이 현재도 진행 중인데 또다시 쓰나미급 경제 보복이 추가되면 한국 경제가 견뎌낼지는 의문입니다. 남북관계도 타격을 받습니다. 중국은 북한의 이념적 종주국이며 경제적 의존 국가입니다. 특히 북한의 대중무역 의존도는 이천십구 년 기준 구십오 점 이 퍼센트에 이릅니다. 중국이 남북관계 개선에 협조하지 않는다면, 중국이 유엔 안보리에서 대북 제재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남북관계는 악화일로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으며 북한의 핵무기 증강도 제어할 수 없게 됩니다. 확대된 G7 회원국이 부담해야 할 비용과 미국의 국제주의 참여도 딜레마죠. 먼저 확대된 G7 회원국이 부담해야 할 비용입니다. 미국 주도의 서방 국가들이 적대국에게 부과하는 경제 봉쇄에 가담하는 비용도 만만찮게 들 겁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톈안먼 사태 때 서방 칠 개국이 대중국 무역 금지와 무기 판매 금지를 단행한 적이 있다는 사실을 상기해야 합니다. 미국의 전쟁 비용도 분담해야겠죠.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일 년 이라크 전쟁 때 G7 회원국 대부분이 막대한 전쟁 비용을 분담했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의 국제주의 참여에 소요되는 비용입니다. 일단 미국의 방위비 인상 요구를 거부할 명분이 사라집니다. 미국이 이천이십 년 방위비 분담금을 큰 폭으로 인상하면서 내세운 이유가 한국은 잘 사는 나라였죠. 한국이 확대된 G7 회원국이 되면 주한미군 분담금을 대폭 인상하는 것은 뻔합니다. 더하여 미국의 아시아 대리인으로 미국의 역외훈련 비용과 아시아 방위비까지 분담해야 할 상황으로 내몰릴 수 있습니다.
G 세븐의 확대에 참여해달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에 문재인 대통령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에 기꺼이 응할 것이라고 확답했죠. 여기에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절차 위반입니다. G 세븐의 확대 회원국에게는 다양한 의무가 부과되기 때문에 여기에 참여하는 것은 국제조약에 버금가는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여론을 수렴하고 국회의 논의 과정을 거쳐야 했다는 의미죠. 다른 하나는 외교 정책에 대한 판단 능력의 부재입니다. 현 상태가 중국과 미국의 신냉전이라는 국제구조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친미 반중 줄서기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에 대한 분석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국 옥죄기 전략이 기존 회원국의 반대 등으로 자연스레 폐기되면 좋겠지만 그대로 진행된다면 발을 빼기가 상당히 곤혹스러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고라티비 진행자 이재영입니다.